자, 육 학년 삼 반 친구들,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일 오늘의 디딤 영상 수학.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원주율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각여기를 봅시다. 자전거 대여소에는 바퀴의 크기가 다른 여러 종류의 자전거가 있습니다. 바-, 자전거 바퀴의 지름과 둘레 사이의 관계를 알아봅시다 라고 나옵니다. 지름과 둘레 사이의 관계. 자, 같이 한번 활동 일 번을 봅시다. 자, 먼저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원의 구성 요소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퀴 모양을 봤을 때 우리가 여기에 이 부분은 지름이 되고 지름의 절반인 이 부분을 우리는 반지름, 그리고 가운데 중심인 부분을 우리는 원의 중심이라고 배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배운 이 내용 말고 이 내용을 제외한 우리가 오늘 새롭게 배울 단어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의 둘레를 원둘레 또는 원주라고 합니다. 또 원주의 길이를 간단히 원주라고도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기억할 단어는 바로 이 원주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전거가 있다면 이 자전거의 둘레 길이를 우리는 원주라고 한다는 거 꼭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봅시다. 자, 활동 이 번. 여러 가지 둥근 물건들을 모아보고 원주는, 즉 원의 둘레는 지름의 몇 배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으로 가봅시다. 자, 원주는 지름의 몇 배쯤 될 것 같습니까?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이러한 원을 그린다면 이 원의 둘레와, 즉 원주와 이 지름 사이의 관계를 알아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원주는 지름의 몇 배쯤 될까요? 선생님은 대략 세 배 정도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원주와 지름을 재어보고 원주 나누기 지름, 요거는 우리가 수업 시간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렇게 원주와 지름 사이의 관계는, 즉 원주 나누기 지름을 하면 이 값은 대략 삼 점 일사가 나옴, 나옵니다. 항상 이 값은 일정합니다. 요만한 크기의 원을 원주 나누기 지름을 해도, 이런 크기의 원을 원주 나누기 지름을 해도, 또 이런 크기의 원을 원주 나누기 지름을 해도 항상 삼 점 일사로 일정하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밑에서 한 번 더 확인해 보면, 자, 원의 크기와 관계없이 지름에 대한 원주의 비는 일정합니다. 지름에 대한 원주의 비. 자, 여러분들 이전 시간에 비에 대해서, 비율에 대해서 배웠죠. 뭐뭐에 대한이니까 이것은 원주 나누기 지름으로 표시할 수 있겠죠. 이 값은 항상 일정합니다. 이 값을 우리는 원주율이라고 합니다. 중요합니다. 원주율. 그래서 원주율은 원주 나누기 지름. 선생님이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원주 나누기 지름으로 표현할 수 있고, 이 값은 소수점 삼 점 일사일오구이육오삼오팔구칠구삼이 점점점과 같이 끝없이 써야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 원주율을 대략 삼 점 일사 정도 된다라고 생각을 해두면 됩니다. 자, 오늘 우리가 배웠던 두 가지 단어 한 번 더 복습해 봅시다. 첫 번째는 원주입니다. 원주는 원둘레의 길이를 우리가 원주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바로 방금 전에 알아봤던 원주율입니다. 자, 이 원주율은 원둘레, 즉 원주 나누기 지름을 구한 값이며 이 값은 항상 삼 점 일사로 동일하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는 삼 점 일사와 같은 수를 원주율이라 한다라는 걸 꼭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거꾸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